피해자 공격의 심리, 외모, 직업, 가족에 숨겨진 이유 분석, 시뮬레이션 게임 프롤로그 조직 스토킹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주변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마치 누군가가 당신을 주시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순간 당신은 조직 스토킹이라는 신비로운 시뮬레이션 게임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번 글에서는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공격하는 이유를 다양한 시각에서 탐구하고 그들의 찌질한 행동을 조롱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레벨 1 외모 공격의 심리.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외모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왜냐고요? 그들의 불안정한 자아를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피해자의 외모를 비난하는 것은 가해자들에게 일종의 심리적 승리를 안겨주죠. 하지만 그 모습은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모릅니다. 마치 고양이가 거울을 보고 못마땅한 듯이 반응하는 것처럼 그들은 피해자가 어떤 옷을 입든 어떤 표정을 지으든 유독 찌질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의 시선은 그들의 불행한 현실을 드러내주죠. 레벨 2 직업에 대한 무의미한 비난. 또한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직업을 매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직업이라니 라고 비웃으며 스스로의 선택을 합리화하려 하죠. 하지만 이 얼마나 웃기고 기괴한 행동인가요? 자존감이 타락한 이들이 피해자의 업무를 폄하하며 마치 자신의 직업이 선이냐 악이냐를 가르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의 찌질함은 마치 한 연인이 이별 후에 집착하게 되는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레벨 3 가족 공격 그 뒤에 숨은 집착. 가장 기이한 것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의 가족을 공격할 때입니다. 이들은 마치 자신들이 피해자의 가장 가까운 지인이라도 되는 듯한 자격지심을 보이죠. 내 가족도 별로야라는 식의 말은 피해자에게 감정적 혼란을 일으키려는 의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내 가족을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